안녕하세요. 꽃피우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저 혼자 나오게 됐는데요. 제가 어디 와 있는지 보이시나요? 네, 지금 저는 지금 지방 출장을 가려고 서울역에 와 있는데요. 오늘 어디에 가냐면 과일 농가들이 있어요. 저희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과일 농가들. 너무 일찍 돌아가신 나머지 저희 아버지가 이 바라던 어떤 그 미션을 완수를 못하고 좀 젊은 나이에 돌아가시다 보니까 누군가 그 아버지의 이 꿈을 이어받아서 실현할 사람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제가 그 아버지의 이야기를 한번 이어받아 보겠다 하는 생각으로 저희가 지금 출장을 계속 다니고 있어요. 어, 이 과일 출장은 처음 보시는 걸 텐데 지난번에 저희 샤인머스켓도 준비를 하면서 과일 출장을 한번 갔었는데 오늘은 그 다음 이 신비복숭아. 신비복숭아가 뭐냐면 이 털이 하나도 없는 복숭아거든요. 그래서 이 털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이 맛있는 백도 복숭아를 못 드시는데 어, 이 털이 하나도 없어서 그런 털 알레르기로도 좀 자연스러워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 같고, 근데 이게 털이 없다 하면은 천도복숭아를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이 천도복숭아보다는 이게 맛은 백도복숭아래요. 그래서 어, 좀 희귀한 그런 복숭아다. 요새 엄청 좀 고가에 팔리고 있는 그런 과일인 것 같아가지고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한번 가보시죠.
내가 생각하면 농장이 비싸.
네, 지금 이제 농장주님 지금 따라서 지금 복숭아들 보러 가고 있습니다.
아니, 우리 아직까지 너무 좋았는데.
지금 잘 자라고 있대요. 이게 복숭아라는 게 이게 당도를 높이려면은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햇빛이라는 게 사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 있다고 합니다. 그것도 들을 수 있으면 들어보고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복숭아 밭이고요. 지금 사월이라서 열매가 이제 크게 맺히진 않은 것 같아요.
지금 이제 꽃 지고 있는 거야.
이제 꽃 지고 이제 열매 맺히기 시작하는 거죠. 지금 요거. 그러면은 이제 그 당도가 지금부터의 일조량에 따라서 이제 얘네가 점점 이제 뭐 맛이 결정되는 거예요.
예. 지금은 아니지.
지금 아니고요.
지금은 아니고, 지금은 일단 구들을 키우기 때문에 일단 적가를 하고, 솎아줘야 되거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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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솎아하고, 한 당도 올라가는 거는 개내기 지나서 씨 형성 다 되고, 그 다음에 이제,
네. 그게 몇 월 정도 돼요, 그게?
음, 오월 한 이십 며칠 전부터는 당도가 이제 그때부터 당도 관리를 들어가야 돼.
음, 다.
지금은 당도 관리를 들어가는 게 아니고, 이제 이거 잎을 충실하게 하고, 과일을 키우는 거야.
네. 네. 음.
적가도 하고, 이게 이제 준비하는 게지.
이제 나무 성장시켜 놓고 그러면은, 네.
예, 잎도 넣어야 되고, 많이 더 넣어야 되고, 예, 예, 세력을 키워놔야지.
이렇게 세력을 키워 놓는 건다고 말하는 거죠.
그러면 지금은 이제 새로 키우고 있는, 아, 이제 또 쓸데없는 데다가 이제 에너지 안 뺏기도록.
소, 소금도 하고, 예, 나무 여기 다는 거 요 가지에 한 세 개, 세 개 정도 달라고 하면 딱 따내야 되거든.
네. 네. 네.
이 소금을 해야 돼, 소금.
음. 이게 또 너무 많이 과일 달려 있으면은, 예.
크기가 작고, 맛도 없고,
그렇죠. 이게 어차피 양분은 한정돼 있는데.
양분을, 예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이제, 이 과일 다는 양도, 어, 소금을 해야 돼, 다. 이 작업을 해야 되지, 다.
음.
지금 눈이 앉아 안 나왔잖아요. 확실하게 이게, 과일이 이제 이렇게 놓았잖아요, 이렇게.
네.
이제 놓았으니까 이제부터 소금이 다, 여기 이제 과일을 볼 수 있잖아요, 이렇게.
음.
그치? 뭐지, 과일 보이잖아.
아, 네.
이렇게. 이 과일이 이제 이렇게 놓아야, 이 정확한 수정이 된가 안 된가 확인해가, 소금을 하는 거야.
네.
이 수정 안 됐잖아요, 이거. 죽어도. 이런 거 떼비되고, 이제 힘없는 거 떼비되고, 이런 거지.
음. 네.
이런 거 다 작업을 해가 이제 요 몇 나무 놔둬놓고,
계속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네요.
예, 이제 요 한번 소금하면 이제 한 번 더 하면 되지, 이렇게. 요 닫아놓고.
음.
그 지금은 숫새를 키워야 돼. 나무를 힘을 키우고, 잎도 키우고, 하고 난 후에 이제 당도를 생각해야지.
음. 네. 그 환경농법은 언제 좀 어떻게 사용, 사용하시는 거예요?
연면 시비. 연면 시비는 계속 하는 게지, 지금.
아, 지금 계속 이게 따사로운 햇볕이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따사로운 햇볕을 지금 계속 엽면 시비를 해주고 계신 것 같은데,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해가 없잖아요.
어. 어.
좀 흐려가지고. 이럴 때 또 엽면 시비 해주면 또 광합성 효과 나니까 더 유리한 거죠. 음. 이게 따사로운 햇볕은 지금처럼 이제 과일 당도 결정할 때도 그렇지만은 이렇게 나무가 커진, 커져서 좀 세력을 키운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시기에도 계속 꾸준히 따사로운 햇볕을 뿌려줘가지고 이제 세력을 키운다고 하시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당도가 높아져야 될 시기에는 당도 증가제, 친환경 당도 증가제도 저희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거는 이제 물에 희석해서 관주를 해주는 제품인데, 그 제품으로 당도까지 끌어올려서, 이 농장주님도 지금 상황이 똑같아요. 보통 이렇게 대규모로 농장을 하시는 분들은 뭐 이마트 같은 대형 체인, 뭐 대형 마트에다가 이제 도매로 이제 넘기게 되는 그런 구조가 많은데, 아니면 그냥 일반 유통업자들한테 넘긴다던가, 그러면 본인이 판매 역량이 없잖아요. 브랜드가 없어서. 그렇게 되면 점점 이렇게 뭐 이마트가 매출이 감소하고 이렇게 유통구조가 좀 변화가 있는 시기에 굉장히 변화에 취약해져요. 살아남을 수 있는 기반이 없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아버지께서 이 농민분들께 내 과일의 브랜드를 가져라, 브랜드를 만들어서 내가 이제 판매 역량을 가져라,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, 그 아버지의 말씀을 이제 아버지가 또 농민분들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또 해주시고 난 뒤에 돌아가셨어야 됐는데, 이제 그렇게 또 일찍 돌아가시다 보니까 이제 아버지가 이제 원하셨던 그 농민분들이 자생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과일 시스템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주 맛있는 그런 과일들을 선물해드리고, 이 농민분들께는 이제 판매 역량, 이제 본인 브랜드를 가질 수 있게 해서 대형 마트들이나 이런 뭐 중국 뭐 알리익스프레스 이런 것들 막 침투한다고 하잖아요. 이런 상황들의 이 시대적 변화들에 자생할 수 있는 이 자생력을 길러드릴 수 있는 양쪽 다 좋은 그런 시스템을 한번 저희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많이 예뻐해 주시고요. 어, 저희가 선별 빡세게 해서 진짜 괜찮은 것들로만 이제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힘 써볼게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 월요일이고요. 신비복숭아 그리고 각종 이 다양한 복숭아들 일 차 농장 미팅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팔일 저희 신비복숭아 수확까지 한 일, 이 주 정도 남은 상황인데요. 어, 수확을 앞둔 상황이니까 지금 어떻게 작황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하러 지금 경상도 이 창녕에 왔어요. 지금 신비복숭아를 보시면 알이 어느 정도 큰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직 수확 시기까지 좀 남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빨갛게 안 되고 초록색이 남아있는 모습이죠. 지금 제가 이 신비복숭아를 체크하러 온 이유는 이 작황 상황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. 왜냐면 요새 흐린 날이 계속 지속되어 가지고 어, 일조량이 많지 않거든요. 이 일조량은 이 과일의 이 당도와 직접적인 연관이 되는데요. 왜 그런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제가 지난 강의 영상에서 이 탄수화물은 이 광합성을 통해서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잎에서 이 광합성을 하게 되면, 이 햇빛을 보게 되면 이 물과 이산화탄소를 이 탄수화물로 만들어줄 수 있다. 이 탄수화물이 이 식물이 살아가는 에너지원이다. 따라서 이 에너지원인 이 탄수화물을 충분히 만들어내는 게 중요한데, 얘네들 지금 입장에서. 그런데 지금 보세요. 오늘 같은 날은 지금 구름이 많은 나머지 햇빛이 잘 들지가 않아요. 이게 어떤 뜻이냐? 이 과일의 당도가 떨어진다 라는 말이에요. 이 과일의 당도라는 것은 어떻게 올라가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
잎에서 광합성을 해서 이 탄수화물을 이렇게 가지를 통해서 이 과실로 보냅니다. 이 과실에다가 이 탄수화물을 계속 이 쌓아둬요. 저장을 시켜두는 거예요. 이 과일이 이 이화작용을 하면서 쌓여있던 이 탄수화물들을 이 당류로 전환시킨다. 그래서 이 당도가 높아지는 것이다. 후숙을 할 때. 과일이 이 후숙을 통해서 맛있어지려면 그 전제 조건으로 이 광합성을 많이 해서 탄수화물을 이 과일에 많이 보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얼마나 많은 날 동안 지속되었느냐, 이 햇빛이 얼마나 자주 들었느냐, 얼마나 많이 들었느냐가 이 과일의 당도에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에서 이렇게 오늘처럼 흐린 날이 지속되어서 햇빛이 부족한 상황은 우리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. 이런 날씨로 인한 이 피해를 보는 것들은 저희 아버지께서 활동하셨던 뭐 이삼십 년 전도 그렇고 지금 이 순간도 그렇고 똑같습니다. 자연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없는 숙명적인 것들로 내 밥줄이 좌지우지 된다. 이런 것들을 어떻게든 극복할 수 있도록 솔루션을 제공하신 게 저희 아버지죠. 흐린 날이 지속되더라도 광합성의 산물인 이 탄수화물들을 잎에 뿌려주면은 햇빛을 받은 것과 같은 효과를 내기 때문에 식물이 에너지원이 풍부하니까 그 에너지들을 이 과실, 이 복숭아에 집중시킬 수 있게 해서 더 경쟁력 있는 농사를 지을 수 있게 해준다. 그게 바로 저희 아버지의 에너지 원리에 의한 환경농법이고, 이 농장에서도 얼마 전에 저희 광합성제를 뿌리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나무들을 심을 때 이 뿌리 발근 그리고 뿌리 활착이 잘 돼야 되니까 저희 뿌리솔솔 제품도 사용을 하시고요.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간 날 저희 신비복숭아가 이제 사전 예약을 받을 수 있게 될 텐데요. 저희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열심히 준비했고, 더구나 여러분께서 잘 쓰고 계신 저희 제품들을 맛있는 과일들에 뿌려주면 얼마나 맛있는 과일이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가서 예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이 복숭아뿐만 아니라 다음으로 뭐 샤인머스켓과 같은 다른 과일들도 올해 준비가 돼 있거든요. 과일 수확 시즌에 따라서 여러 과일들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꽃피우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는 게 이 후숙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하루에서 뭐 이, 삼 일 정도 이 상온에서 보관하셨다가 먹기 직전 한 시간쯤 전에 냉장고에 잠시 넣어서 시원하게 만들어 놓고 드시면 가장 맛있어요. 저희 맛있는 과일 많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항상 너무 감사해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